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다우는 마이너스 0.57% 하락, S&P 500은 마이너스 0.67% 하락, 나스닥은 마이너스 1.02% 하락, 원달러 환율은 0.28% 상승, 빅스 지수는 2.54% 상승, MSCI 코리아 ETF 지수는 마이너스 1.05% 하락, 2년물 국채금리는 1.13% 상승, 10년물 국채금리는 2.59% 상승, 30년물 국채금리는 1.35% 상승을 했습니다. 특징적인 주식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혼다모터스는 LG 에너지 솔루션과 함께 미국 전기차용 배터리 생산 공장을 신축하면서 상승을 했는데요. 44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인 이 회사들이 25년 말까지 리튬이온 배터리 셀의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1.75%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핀두두는 예상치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한 후에 상승을 했는데요. 중국 본사를 둔 거대 전자상거래 회사가 소비자 심리가 회복된 것이 실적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14.71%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넷플릭스는 블룸버그사가 자사의 광고 계층 비용이 월 7에서 9달러일 수도 있다라고 보고를 한 후에 0.58% 소폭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에너지 주식들은 오펙 플러스의 공급 삭감 가능성 소식에 에너지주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다이아몬드백 에너지는 3.98% 상승, 마라톤 오일은 2.41% 상승, 옥시덴탈은 2.32% 상승, 엑손모빌은 2.3% 상승을 했습니다. 전일 증시는 별다른 큰 이벤트 없이 지난주 금요일 파월 의장의 공격적인 발언에 의해 충격을 연이어 받은 날입니다. 이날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연설이 있었는데요. 지난달 FOMC 회의 이후에 주식시장 랠리를 보면서 신나지 않았다. 우리 모두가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 얼마나 전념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면서 시장이 오해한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기업 성장의 우려도 가시화되고 있는데요. 2분기 S&P 500 성장률은 6.7%로 20년 4분기 이후에 낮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에너지 부문을 제외한 2분기 성장률은 3.7% 감소된 부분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모건스탠리의 전략가들은 결과적으로 주식 투자자들은 연준이 아닌 이 위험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미국 주식형 펀드는 8월 24일로 끝난 주를 기준으로 해서 12억 달러의 순유출을 기록하며 순매도 포지션의 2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네이션와이드의 투자 리서치 책임자 마크 해커드는 회의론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매도 랠리 사고방식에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약세장에 있다라고 느낀다면 거의 자기 실현적 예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역사적으로 8월과 9월이 S&P 500에게 최악의 달인 계절적 요인도 부정적인 요소입니다. 25년간 평균 수치는 0.6%에서 0.7% 하락을 했었습니다. 페드워치에 의하면 연준이 9월 회의에서 금리를 50bp 인상할 부분에 대해 27.5% 예상을 했고 75bp 금리 인상에 대해 72.5% 예상을 했습니다. 한 달 전과는 매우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네요. 10월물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 가격은 전장보다 3.95달러 상승한 배럴당 97.01달러, 4.2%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압둘 아지스 빈살만 사우디 에너지부 장관이 극심한 시장 변동성과 유동성 축소를 고려해서 향후 오펙이 감산을 고려할 수 있다라고 밝힌 후에 유가 상승세는 탄력을 받았습니다. 오펙 순회 의장인 브뤼노 장 리샤르 이투아 콩고 에너지 장관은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인터뷰에서 시장 변동성에 따른 감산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사우디의 제안이 우리의 견해와 목표에 부합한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금일 국내 시장은 미국의 공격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여파로 인해 하락 출발이 예상이 됩니다. 원달러 환율이 전날 최고 1350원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나 다시 내려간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우려가 되는 것은 다시 슬슬 올라갈 조짐을 보이고 있는 원유 가격입니다. 원유 가격이 상승 탄력을 받아서 다시 100달러 이상대로 올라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연준은 이를 고환율로라도 잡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긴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준 의원의 발언이 매우 걸리는 부분이 있는데요. 연준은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시장이 오해하고 있다라면서 지난 상승에 대한 부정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연준이 그동안 그리고 앞으로의 긴축을 한 부분에 있어서 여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S&P 500 기업들의 2분기 성장률이 20년 4월 이후 최저라는 부분이 그 증거가 되는 것이며 앞으로 3, 4분기 실적 역시 이러한 연준의 긴축 여파를 맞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 역시 연준은 인플레를 막기 위한 비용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발표되는 고용보고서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고용보고서가 잘 나오거나 부합이 되면 연준은 금리를 높이는데 망설임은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시장에 여파가 있겠죠. 또 고용보고서가 잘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연준이 금리를 높게 올릴 부분에 있어서 주춤할 부분도 생기겠고요. 이런 경우라면 증시가 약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올 CPI 및 주요 지표들을 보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을 가늠할 수 있는 연준 의원들의 발언들이 준비되고 있으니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보수적인 투자와 방향성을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8월 CPI는 긍정적으로 나올 수 있겠지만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물가는 9월 CPI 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